현재 필터 기반 기존 기술은 세균과 바이러스 제거에 한계가 있습니다. 필터에 포집된 세균은 습기와 먼지의 유기물을 먹고 증식하여 세균 공급원이 됩니다. 이러한 문제로 항균 소재를 이용한 필터 및 항균 물질 코팅 필터를 사용한 기술이 늘어나고 있지만 세균 포집과 증식 억제를 장기간 유지하기엔 어려운 실정입니다. 자외선 살균은 광흡수 거리가 짧아 다수의 램프 설치를 요구하고 있으며 플라즈마 살균은 독성이 강한 오존 배출로 인해 사용상 제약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약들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 푸른빛은 새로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먼저 플라즈마 모듈은 크게 플라즈마 발생부와 오존 제거부로 나뉘어집니다. 플라즈마 발생부의 구성으로는 플라즈마를 생성하는 전극 사이에 다공성 세라믹이 위치합니다. 이렇게 구성된 플라즈마 발생부 전극의 전압을 인가하면 다공성 세라믹 표면에 강한 전기장이 유도되어 표면 플라즈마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때 다공성 세라믹을 통과하는 산소를 이용해 다량의 오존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산소와 함께 유입된 병원체는 다공성 세라믹 유전체에 포집되고 오존에 의해 파괴됩니다. 이후 병원체를 파괴하고 남은 오존을 오존 제거 모노리스 촉매를 통해 산소로 전환시킵니다. 기술의 특장점으로는 고풍속에도 플라즈마 생성이 안정적이라는 점과 다공성 세라믹 유전체의 강한 포집력과 높은 기체 투과성입니다. 또한 특수 설계된 넓은 표면적을 가진 고효율 저온활성 복합촉매 소재 오존 제거부는 고풍속 환경에서도 대부분의 오존을 제거합니다. 플라즈마 공기 살균 청정기를 이용하여 실시간 오존 발생과 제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시간 오존 발생량을 일 점 삼 피피엠으로 설정하여 오존 제거부를 통과하는 실시간 오존 제거 농도를 확인했을 때 영 점 영영일 피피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토네이도 시스템즈의 트롬베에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트롬베 내부에 실시간으로 발생되는 오존은 일 피피엠이며 오존 제거부를 통해 배출되는 오존은 영 점 영영오 피피엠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트롬베의 특장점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토네이도 원리로 제작되어 강한 흡입력을 가진 vortex fan입니다. 브이오씨 십팔 피피엠인 고양이 배설물을 영 점 일 루베 챔버에 넣어 탈취 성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육 분 만에 브이오씨 측정값은 영 피피엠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트롬베를 통해 더 큰 일 루베의 탈취 성능을 확인한 결과 십 분 동작 결과 브이오씨 수치는 삼백사십구에서 구십삼 피피엠으로 칠십삼 퍼센트가 감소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살균기 겸 공기살균 청정기입니다. 살균기 모드 먼저 동작해보겠습니다. 설정 시간은 오존 누적 시간 삼십 분, 유지 시간 이십 분, 제거 시간 십 분으로 총 한 시간입니다. 누적 이십 분 만에 챔버 내부에 백팔 피피엠 이상 누적되었으며 유지시간 이후 제거 성능을 확인해보겠습니다. Catalyst 모드 십 분 동작 시 배출 오존은 영 점 영이 피피엠 이하인 것을 확인하였으며 동작 종료 전 챔버 내부 잔류 오존 또한 영 점 영오 피피엠 이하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공기살균 청정기 모드를 동작해보겠습니다. 약중강 풍속 변화에도 발생 오존 농도를 일정하게 일에서 일 점 이팔 피피엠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배출 오존은 풍속에 상관없이 영 점 영일 피피엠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고농도 오존 제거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영 점 일육 배 챔버 내에 오백이 피피엠의 오존을 누적시켜 제거까지의 소요시간을 확인하였을 때 이 분 이십 초 만에 영 점 영오 피피엠 이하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